안녕하세요. 오늘은 돌아온 울트라맨에 나오는 오일괴수 탁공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탁공의 신장은 45m, 체중은 23,000톤, 도쿄 근해에서 나타난 괴수입니다. 그리고 기술에는 입에서 내뿜는 기름, 괴력이 있는데요. 후에 울트라맨 타이가에서 재등장할 때는 투명화 기술이 얻게 됩니다. 그리고 탁공의 디자인은 머리가 아래쪽에 달린 형태인데요. 탁공 외에도 울트라세븐의 브라코 성인, 울트라맨 레오의 캔드로스도 이와 같은 형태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일괴수 탁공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재밌게 봤다면 좋아요나 구독을 눌러주세요.